펫시뮬 내일 나오는 업데이트 소식 총정리. 자, 원래 같았으면 진작에 올려야 할 업데이트 소식이 늦어졌죠. 이번에 뭔가 유각으로 쓸만한 게 없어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오늘 대박 소식이 한 번에 풀렸다는 거. 둥탁. 자, 몽땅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하나, 카와이 월드에 새로운 공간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확히는 카와이 템플 쪽 맨 끝 지역에 비밀 공간이 뚫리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두 가지의 맵, 카와이 도장과 카와이 계곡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놀라만한 소식이 있는데요. 짠! 카와이 퀘스트와 카와이 계곡 미니게임이라는 이름이 추가적으로 유치되었다는 거. 오케이. 지난 영상들에서 몇 번 언급한 미니게임이 드디어 나오는 걸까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번에 새로 나오는 펫들이 몇 마리 있는데요. 짠! 닌자 아울로툴, 카와이 드래곤, 셰프캣, 이렇게 세 마리가 다크메터 펫까지 공개되었다는 거. 자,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이 세 마리는 전부 다 휴즈펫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아울로틀과 드래곤은 일반 알에서 나오는 휴즈펫일 것으로 예상되고, 제 생각에 셰프 휴즈캣은 두 번째로 나오는 하드모드 휴즈펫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이 식빵견의 셰프 휴즈캣 뭔가 되게 좀 잘 어울리는 한 쌍의 느낌? 그리고 사실 미니게임 나온 걸 생각했을 때 어쩌면 이 중 하나는 미니게임 보상 휴즈펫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자, 여러분 생각 어떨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신규 한정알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 가동. 이번 컨셉은 홀로그램, 홀로그램, 타이거 홀로그램, 아홀로틀 홀로그램, 샤크 홀로그램 감지. 세 마리 중 두 마리 휴즈펫 확정.
어우, 여기까지 합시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타이타닉은 산타 이후 두 번째로 등장하는 고양이 타이타닉입니다. 짜잔! 타이타닉 홀로그램 캣이 등장할 예정이라는 거. 오케이. 참 언제 봐도 디자인 맛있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혹시 나에게 와주면 안 되겠니? 아무튼 그래가지고 정리하면은 이번에 최대 휴즈펫 다섯 마리, 그리고 타이타닉 한 마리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업데이트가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서머타임으로 인해 이번 주 업데이트도 한 시입니다. 라이브에서 뵐게요. 안녕.